안녕하세요, 준호입니다. 오늘은 각종 대회에서 종횡무진의 활약을 펼치고 계시는 란스로타님의 퀸힐 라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퀸힐 라벌도 14홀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조합이죠. 7시에서 전투비행선 넣습니다. 6시에서 퀸힐 시작합니다. 킹으로 홀을 따냅니다. 9시에서 로챔 시작합니다. 10시에서 12시 라인으로 라벌 파트 진입합니다. 퀸힐을 운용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길정리를 통해서 퀸을 원하는 방향으로 보내는 것입니다. 전투비행선으로 길정리, 중요 방어타워 제거, 클랜성 발동 등 굉장히 많은 이득을 얻어냈습니다. 퀸을 9시로 보내야 하므로 도둑고블린을 이용해 5시를 길정리합니다. 체력이 거의 다 빠진 엘릭서 저장소를 장인이 수리 중입니다. 이젠 장인이 건물 제작뿐 아니라 수리, 방어까지 맡고 있습니다. 예전에 장인 어디가 라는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장인을 혹사시키면 또 도망갈지도 모르겠습니다. 요즘 클랜성 방어 1tier는 라바인 듯합니다. 체력이 높아서 제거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 데다 라바가 터지고 난 뒤에도 라바펍이 끈질기게 괴롭히죠. 라바펍들이 모이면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벌룬과 미니언으로 4시를 길정리하자 킹이 무사히 홀 쪽으로 진입합니다. 퀸힐 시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분노와 얼음 사용입니다. 분노를 퀸의 망토에 넣으면 힐러들이 분노 범위에 딱 걸친다는 댓글을 받습니다. 그런데 퀸 도적 스킨에는 망토가 없네요. 분노를 넣는다고 해서 퀸이 불사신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 영웅이나 강력한 방어 타워들이 밀집된 곳에서는 적절한 타이밍에 얼음을 꼭 써주셔야 합니다. 분노만으로도 버틸 수 있는 상황에서 얼음을 쓴다면 그건 낭비가 될 것입니다. 분노만으로 버틸 수 있을지 아니면 얼음도 넣어야 하는지에 대한 빠른 상황 판단이 퀸힐 고수와 중수를 가른다고 봅니다. 14홀의 독 데미지가 워낙 강력하다 보니 킹으로 홀을 따내는 설계가 종종 보입니다. 점프를 이용해 퀸을 중앙으로 보내고 로챔으로 9시를 정리합니다. 퀸이 중앙을 정리해주게 되면 10시에서 12시 라인으로 투입된 벌룬들이 중앙에서 흩어지지 않고 3시까지 직진하게 됩니다. 힐러들이 멀티임패에 몰살당하지 않도록 얼음을 써줍니다. 간발의 차이로 힐러들이 녹긴 했지만 힐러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라벌을 위협할 방어타워가 투석기 하나밖에 없는 데다 워든 스킬과 얼음, 분노까지 있으므로 매우 넉넉하게 완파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퀸 스킬, 로챔 스킬도 남았네요. 9시 방에 혼자서 투입된 로챔이지만 라시가 몸빵 및 고사리 같은 딜을 넣어주다 보니 로챔이 스킬을 쓰지 않아도 충분했습니다. 이번에는 전투비행선으로 홀을 저격하는 퀸힐 라벌입니다. 도고와 마법사로 3시를 길정리합니다. 4시에서 퀸힐 시작합니다. 5시에서 킹을 넣습니다. 전투비행선으로 홀을 저격합니다. 7시에서 9시 라인으로 라벌 파트 시작합니다. 로챔은 7시에서 시작합니다. 이번 공격도 퀸힐을 홀이 있는 방에 넣지 않는 설계입니다. 홀 처리는 킹이 아니라 전투비행선으로 합니다. 8시에 도고를 이용해 길 정리를 하는 이유는 퀸을 멀티인패와 대공포가 있는 방으로 넣기 위해 킹으로 6시의 방을 정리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8시의 금광을 끊어놓지 않으면 6시 방을 정리하지 않고 9시까지 쭉 가버릴 수 있습니다. 전투비행선을 지금 바로 넣지 않는 이유는 힐러들이 홀 사거리에서 완전히 벗어날 때까지 계속 기다리시는 것 같습니다. 남은 영상도 즐겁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며 다음 업로드 영상은 쿠드롱님의 영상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9시에서 퀸을 시작합니다. 10시에 킹을 넣습니다. 1시에서 3시 라인으로 라바를 넣습니다. 로챔은 1시에서 출발합니다. 벌룬 2기와 마법사 1기를 이용해서 9시 부근을 길정리를 합니다. 퀸을 12시 방향으로 보내기 위함입니다. 14홀 만렙 대포는 포탄이 아니라 독덩어리를 뿜어내는 느낌입니다. 퀸은 10시까지만 간 뒤에 중앙으로 진입해야 하므로 11시에 킹을 넣어 길정리를 합니다. 설계를 꼬이게 만드는 1등 공신 중에 하나인 내전이 솟아나왔지만 설계에 영향을 주진 못했습니다. 땡라벌과 달리 퀸힐 라벌에서는 라바를 3기 이상 가져가지 못합니다. 라바의 탱킹 역할은 바위비행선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1시에서 전투비행선 넣습니다. 2시에서 퀸힐 시작합니다. 3시에 킹을 넣습니다. 12시에서 1시 라인으로 라벌 넣습니다. 로챔은 1시에서 출발합니다. 전비로 퀸힐에 위협이 되는 싱글인페를 제거함과 동시에 클랜성 병력까지 끌어냈습니다. 전비로 홀을 저격하는 것도 좋지만 퀸힐 파트를 원활하게 운용하도록 하기 위한 물밑 작업으로 쓰시는 것도 좋습니다. 퀸힐이 들어간 조합은 퀸힐 파트에서 이득을 볼수록 유리하죠. 퀸힐 파트에서 투석기 1개, 독수리 포탑, 석궁 2개, 그리고 홀까지 제거를 해줬습니다. 퀸힐이 이만큼의 역할을 해낸다면 완판은 아주 손쉽게 가져올 수 있지만 퀸힐 파트에서 이만큼의 이득을 얻는 것이 쉽지 않죠.
4시에서 퀸을 시작합니다. 6시에 킹을 넣습니다. 1시에서 11시 라인으로 라벌 넣습니다. 전투 비행선으로 호를 저격합니다. 로챔은 11시에서 출발합니다. 도구와 벌룬을 이용하여 4시에 금광과 박격포를 정리합니다. 왜냐면 퀸을 중앙으로 보낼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6시에 투입된 킹은 퀸이 6시로 빠지지 않도록 길 정리를 합니다. 킹이 6시를 제거하는 속도가 느려서 퀸이 6시로 빠질 것 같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퀸이 상대방 킹을 상대하는 동안 아군의 킹이 6시를 확실히 정리를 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간 계산이 이렇게 정확할 수가 있는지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대공지뢰 제거 및 상대방 퀸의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벌룬 2기가 투입되었습니다. 장인이 폭탄타워를 수리 중인데 아처퀸이 장인을 석궁으로 쏴서 죽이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7시에서 퀸힐 시작합니다. 킹은 4시에서 시작합니다. 8시에서 9시 라인으로 라벌 투입합니다. 홀은 전투비행선으로 저격합니다. 로챔은 8시에서 출발합니다. 바바리안으로 클랜성 병력을 꺼내줍니다. 클랜성 병력은 변수를 창출하는 큰 요인 중 하나이므로 초반에 제거를 할 수 있다면 제거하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도둑고블린으로 6시 부근의 저장시설들을 제거합니다. 상대방 영웅들이 모두 사살되었고 투석기와 독수리 포탑도 제거가 되었기 때문에 라벌을 위협할 요소들이 거의 없습니다. 홀은 전투비행선으로 저격하면서 안전하게 완파를 가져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퀸힐 라벌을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